이 장 삼십팔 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우리 한 절 말씀 여러분 성경을 찾으셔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우리 제목 같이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 자, 선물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어떻습니까? 자, 선물은 어, 그냥 조그만한 것을 받아도 예, 그 선물을 받는 사람의 기분, 그리고 어, 받는 사람이 그 선물을 준 사람에 대하여 어, 이렇게 하는 생각, 어, 공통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선물이 아무리 작아도 그 선물을 받으면 어, 기분이 예, 좋죠. 그리고 그 선물을 어, 보통은 그렇잖아요. 선물을 주는 사람의 마음을 표시하는 건데, 자, 그 선물을 통해서 저 받는 사람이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그런 어떤 필요한 것들을 선물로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선물은 오늘 어, 우리로 하여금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줄 뿐만 아니라 그 선물을 준 자에 대한 어떤 이 저 기쁨과 감사의 마음이 함께 이렇게 우리의 마음 속에 그 나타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나와 있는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고 하는 이야기는 아까 아담이 그 생명을 받은 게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래서 다스리고 정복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권을 가지고 왕권을 행사했던 게 아담이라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성령을 아담처럼 선물로 받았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우리가 그것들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사는 게 아니겠는가. 자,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 선물을 내가 받으려고 노력해서 받는 것도 아니고, 자, 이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 못 받을까에 대한 어떤 염려가 아니고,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만 있으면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데, 자, 이 선물을 받으면, 자, 선물을 받으면 이제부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그 선물을, 선물이 이제 누구 거예요? 받은 사람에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걸 간과하면서 살 때가 많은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다 그 이렇게 깔아놓으시고, 그러니까 어쩌면 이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은혜를 깔아놓으셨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이 은혜를 다 예비하시고 깔아놓으시고 자기 아들을 인하여서 모든 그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 주셔가지고 주신 이 성령 선물, 이 성령을 통해서 다스리고 정복하고 왕권을 행사했던 아담과 같이 오늘 우리도 그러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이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데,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준다. 자, 전제 조건이 있어요. 죄사함이라고 하는 전제 조건이 있는데, 자, 이 죄사함이라고 하는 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게 죄사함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자, 단계적으로 회개한 다음에, 세례받은 다음에, 죄사함 받은 다음에, 그러니까 이게 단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성령을 못 받는다가 아니라, 같이 따라합시다. 이 모든 일은 한순간에 일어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한순간에 동일시에 내가 예수 믿으면 회개와 세례와 죄사함과 성령 받음이 동, 동일시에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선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성령의 선물을 노력해서 받으려고 혹은 염려해서 받을 수 있을까 어쩔까에 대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이 선물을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 선물이 있으면 선물을 주신 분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또한 그 선물을 받은 자로서 이제 오늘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된다라는 말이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 자, 이 말씀에 보시면 성령으로 선물 받은 자들에게 나타나는 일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기쁨과 또한 그 즐거움이 넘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금 우리가 시간을, 시간이 가더라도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찾고 그렇게 좀 다음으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기쁨과 또한 어떠한 즐거움이 오늘 성령을 선물로 받은 자들이 어떠한 즐거움과 기쁨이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먼저 좀 찾을까요? 요한복음 십일 장 요한복음 십일 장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자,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자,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그러니까 자, 구한다라는 말은 주십시오라는 구함이 아니에요. 주십시오라는 구함이 아니라, 자, 예수님이 자, 이 지금 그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사로 살려주세요라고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했지, 하나님이 이 나사로 좀 살려주시옵소서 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한 게 아니란 말이죠. 성령 받은 자로서 성령 받은 자의 어떠한 이 요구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응답의 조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르, 마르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그러니까 이 구함은 주십시오라는 구함이 아니에요. 자, 성령이 있는 자는요, 달라요. 성령이 있는 자는 주십시오가 아니에요. 그러면요, 내 말대로 되는 줄 믿고 내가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십시오가 아니라, 병이 있으면 병아 떠나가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처럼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하는 것처럼 어디가 아프잖아요. 그러면 그 아픈 부위에다 손을 얹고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질병아 떠나가라. 그러면 나사로가 나아오는 것처럼, 자, 나사로가 나아오는 게 사망이 떠나간 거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있는 이 사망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성령의 선물을 통하여서 떠나가게 되고 오늘 우리에게 치료가 오게 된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성령을 선물로 받음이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이득인 거예요. 좀 그, 어, 여러분들은 게임을 안 하시니까, 자, 게임에서 치트키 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또 우리가 이렇게 그, 그, 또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무언가를 할 때, 어, 정말 저 사람이 저것까지 내놓으면 나는 더 이상 내놓을 게 없어 라고 하는 이런 어떤 정말 쐐기를 박는 뭔가를 내놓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이제 게임에서는 치트키라고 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표현들이 있는데, 하여튼 그러한 것을 내놓으면 언제 우리는 더 할 게 없어서 나, 나 졌어 라고 이렇게 해야 될 판이에요. 오늘 우리의 인생의 치트키가 성령님이에요. 이 성령이 오늘 우리에게 거하셔가지고 오늘 우리가 그 받은 선물을 써먹으면, 아담처럼 써먹으면, 또 다윗처럼 써먹으면, 엘리야처럼 써먹으면, 예수님처럼 써먹으면, 또 이렇게 그 베드로처럼 써먹으면 그 선물이 오늘 우리를 유익하게 한다는 거죠. 선물로 차를 받았어요. 새 차를. 근데 아까워서 못 타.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났는데도 아까워서 못 타. 선물이 있는 이만 못 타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우리 변집사님한테 누가 벤츠를 선물을 했어. 지금 타던 차 버리고 벤츠 타겠어요? 벤츠 저기 등록해가지고 벤츠 타겠어요? 아니면 그 아까워서 모셔놓고 지금 차 타던 차 계속 타시겠어요? 그렇죠? 예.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벤츠가 내, 나한테 왔어. 굴러왔어. 이엘에스 삼백이 왔어. 뭐 이엘에스 삼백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laughs> 자, 이 클래스가 회장님들이 타는 차입니다. 자, 하여튼 이 클래스 이엘에스 삼백이 나한테 왔어. 그러면 자, 지금 타던 차 중고로 팔고 그 선물로 받은 그 좋은 차를 내가 등록해서 타겠어요? 아니면 아까워서 도저히 못 타겠으니까 지금 타던 차 일 년만 더 타자. 그리고 그렇게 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묵혀, 묵혀놓을 필요가 없죠. 써야죠. 왜? 그걸 쓰면 내가 얼마나 편해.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선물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우리가 안다면 그걸 묵혀놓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동의 똑같은 이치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성경 한 군데 더 찾을게요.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 자, 오십이 절 읽기 전에요. 사십팔 절, 사십구 절 우리 먼저 읽읍시다. 사십팔 절, 사십구 절. 내용을 좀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제 오십이 절 읽을까요? 시작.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자, 제자들이 기쁨과 성령, 자, 성령을 통하여서 주시는 그 기쁨이 충만하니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지금 여기 사십사 절부터 쭉 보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인 사람들에게 어떠한 일이 나타났는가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그러니까 전도된 자들이, 전도함을 받은 자들이 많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의 소리를 듣고, 자, 그 복음을 전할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느냐? 자, 여기에는 나오지는 않았지만은 병든 자도 치유되고 또 문제, 문제 있는 자들이 그 문제가 해결돼서 하나님의 성령이 일하시는 것들을 그들이 보고 그 말씀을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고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다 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일들이 일어났고, 그래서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는 일들이 생겨나게 됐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제자들에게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살면은 뭐가 충만할까요? 기쁨이 충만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자, 그 은혜를 주신 분, 그 성령을 주신 분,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오늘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향하여 어떠한 마음이 들 것인가? 주신 분을 향해서 기쁨과 감사가 터져나온다. 야, 이러한 선물을 나에게 주시다니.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자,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성령을 우리가 사용하다 보니까 우리의 삶에 주는 유익이 있어요. 우리 성경 한번 찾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아까 요한복음 십일 장에 읽었던 말씀과 비슷한 내용인데요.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게 성령 받은 자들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성령 받은 자들만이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무슨 자격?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자격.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구하는 건 주십시오라는 구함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된 자는 주십시오라는 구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이 성령이라고 하는 선물을 가지고 권세 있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주십시오가 아니고, 자, 나사로 앞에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라라고 요구한 것처럼 우리는 당당하게 요구하는 거예요. 질병 앞에 요구하고, 근데 그걸 뭘로 요구하라? 내 이름으로 요구하라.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요구하면 요구한 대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요구하면은 받는데요. 그리하면 받으리니. 그래서 그게 뭘로 이어져요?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자, 이 기쁨은 영적인 기쁨이 아니에요. 자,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영적인 기쁨은 우리가 요구한 대로 받은 것에 대한 이 육체적인 기쁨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우리가 무엇으로 구하느냐? 내 이름으로 구하라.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우리가 받으리니. 이게 지금 성, 우리에게 주신 이 성령을, 선물로 주신 성령을 사용한 자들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지금 오늘 우리에게 원론적으로 보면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주신 그 죄사함의 은혜로부터 시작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 사망이 왜 왔어요? 그렇죠. 아담의 범죄함 때문에 사망이 왔잖아요. 근데 이제 그 죄를, 그 죄값을 예수님이 다 해결하셨으니까 오늘 우리에게는 더 이상 죄가 있어요, 없어요? 자, 있는데 있어요. 죄의 일이 있잖아요. 나도 그렇고 우리가 봐도 죄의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자, 보는 사람이 본, 아, 보는 사람이 아니구나. 보시는 분이 하나님께서 너 죄 없어. 왜냐하면 내 아들의 피가 그 죄를 가렸어. 그렇기 때문에 너는 죄가 없어 라고 봐주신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특, 저기 특검해야 돼. 특혜 의혹이 있잖아. <laughs> 세상으로 보면 우린 특검해, 특검 받아야 될 자들이에요. 특검, 특검 대상자. 왜? 아, 죄가 있어. 죄가 있는데 없다고 봐주니까. 특혜 의혹 대상자들이에요, 우리가. 그렇지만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의 피로 죄가 가리워짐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로마서 사 장 삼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복받은 자들이, 가장 큰 복을 받은 자들이, 죄사함의 이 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받게 되고 그 선물을 사용함에 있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이 얼마나 충만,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충만한가를 우리가 이것을 알게 되면요, 알게 되면 너무나도 너무나도 우리의 삶이 재미있죠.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 주시는 혜택이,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을 까보니까 그 선물은 까도 까도 계속 양파같이 계속 계속 까져. 계속 뭔가 계속 나와 우리한테. 우리에게 유익한 뭔가가 계속 나와. 그러니까 성령은 까도 까도 계속 깔 수 있는 양파와 같은 거예요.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신 유익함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우리가 사용해 본 사람은 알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죄사함을 통해서 하나님, 죄사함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무엇이고 그 선물의 혜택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는다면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인가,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간단하게 나눠봤어요. 자, 이, 이 말씀을 가지고 다음 주에 그러면 자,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잖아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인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자식된 자로서, 우리가 자식이잖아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자식된 자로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쁘시게 해야 할 것인가. 우리가 한번 오늘 이 동일한 말씀을 가지고 이어서 한번 우리가 좀 함께 나누어 보면서 더 나아가서 그러면 옛 언약을 가진 자들, 그 옛 언약을 가진 자들은 어떻게 살았고 새 언약을 가진 우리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냐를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더 좀 깊이 심화적으로 우리가 좀 은혜를 나누기로 하고 오늘은 이 말씀을 가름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정말 여러분 이제 기왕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엄청난 선물을 주셨는데 지금까지 묵혀놨었으면요, 그 위에 쌓여있던 먼지를 훅 하고 불어내고 포장지도 안 뜯어놨어 아직. 포장지를 좀 뜯어 뜯고, 자, 그 성령의 선물을 우리가 좀 어, 이렇게 만끽하면서, 자, 그 선물을 좀 우리가 사용해보고, 자, 그 사용 후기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예, 사용 후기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예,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선물을 사용했더니 야, 이러한 일이 일어나더라. 그런 사용 후기를 남겨주시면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물이 뭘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기대하면서 한번, 한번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예수님의 제자들, 그 제자들에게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주시는 그 기쁨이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은혜, 또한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신 그 왕권, 그리고 그 왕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하나님 그 성령을 우리가 너무나도 간과하고 살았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믿음 주셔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그 왕권을 회복시키시고 그 에덴을 회복시키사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왕권을 회복시켜 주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셨으니 하나님 그 받은 선물을 우리가 잘 사용하여서 우리의 삶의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고 또한 그래서 이 엄청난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그 주신 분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터져나오는 그래서 우리의 삶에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아 누림을 인하여서 우리가 그 은혜를 함께 간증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축복 교통 내주하시는 역사하심이 성령을 선물로 받아 그 성령을 우리가 받은 자답게 사용하여 정말 우리의 삶의 기쁨이 충만할 뿐만 아니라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기쁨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로 작정하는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